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테티예요.
하지 마.
오늘은
나 아직 화 안 풀렸어.
짜잔! 액체 괴물을 가지고 칼라 액체 몬스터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내 입의 도무지를 오늘의 도무지보다 내가 먼저 말겠어.
그래서 그냥 만, 마, 가, 어, 가지고 노는 가볼까요?
내가 쓸데없이 전화 안 받겠지?
까까, 까까지.
아, 몰라.
자, 지금 이렇게 액괴 칼라 몬, 제 액괴 몬스터인데, 아, 잠시만요, 친구들. 잠시만요. 오, 잠시만요. 죄송해요. 카메라가 지금 너무 스쳐서 그래서 너무 됐다. <laughs> 네. 자, 이 애기를 가지고 놀아볼게요. 자, 우유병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러지 마.
잘 안 보이시죠? 이렇게. 아, 친구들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다. 어! 언니들 이렇게 있고요. 이제 열어볼게요. 이렇게 얘 무슨 색 같아요? 맞아요, 보라색이에요. 네, 헤어 드릴게요. 두근 두근 이제 꺼낼게요. 와, 진짜 푸딩같이 나오는. 우와! 우와, 징그러! 네, 이제 만져, 음, 잠시만요. 만져볼게요.
언니야, 나 집 자고 달려.
이렇게.
들어왔다.
어, 안 된대? 안 된대? 쭉툭! 황포 안 되네? 잠시만요, 친구들. 제가 어디서 갔다 올게요. 잠시만요. 어머. 어머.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쭉. 엄마가 액괴 만진다. 액괴 만지고 있어.
애기 만지고 손 닦아.
아, 이따가, 아, 이따가 하는 소리는 이거 아니에요.
얘 요새 왜 그래요?
전 못 들어 엄마도 혼날 수도 있어요. 제 엄마도 혼내요.
여자 때문에 미친 새끼 하나 있다고 동네방네 소문나가지고 내가 너구나.
오, 쌍, 쌍둥이. <laughs> 자, 친구들 보이시나요?
내가 좀 늦었지. 미안해.
이렇게 멀리서 해야지만 보이죠?
야, 나는 그렇다 치고 엄마한테 좀 전화 좀 해라. 너 뭐냐? 어? 니네 엄마 맨날 나한테 전화하고 그러냐?
앞에서 하면 저는 보이는데 친구들 안 보여요.
근데 네가 나한테 전화를 이렇게 내가 전화를 안 했겠어요?
어,
네가 전화를 안 받았겠어요?
으아!
아!
미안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야, 너 빨리 냉장 보관, 어?
이렇게 됐었어요.
냉장 보관을 하라고 그냥 신신당부를 나한테 했다가 그래가지고 아우, 아우 어지러워.
디티. 어, 끊어졌어. 이렇게 됐어. 이게 뭐야?
아, 저 이수라도 내가 했어.
이게 무슨 모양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얘가 어?
살림을 차려라, 살림을. 어? 너도 그렇게 어?
예쁘다. 자주색.
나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진짜 어디 건달같이 생겨가지고 로맨틱 시킨 척하고 진짜, 어?
아, 어?
아, 사람이 어떻게 가면서 약도 안 챙겨먹고 진짜 어떡하냐 너를 진짜.
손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여기만 보여주세요.
결혼.
다시.
내가 결혼을 한다.
이야!
그래.
여기서 보이시나요?
이제 와서 망설이는 게 더 미안한 일일지도 몰라.
보이시나요? 이렇게 잘 보시면은 여기 있어요. 이렇게 여기 잘 안 보이시죠? 너무 투명해서 보이시나요? 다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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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지 않아요? 너무 어머! 히히. 네, 저의 액계가 아, 네, 지금 제가 저희 소파예요. 집에서 지금 네, 저의 소파예요. 나중에 집 구경 해드릴게요.
아내가 살짝 다쳤는데 내일 되면 괜찮아지니까.
오, 너무 뒤로 간다. 어머.
최상등급 원목을 사용해서 무늬가 아주 자연스러운 의자예요.
잠시만요. 이렇게 덜 하고 턱 하면
이게 무슨 어,
보이시나요? 아, 묻은 데가 엄청 많아요. 묻은 데 있어요, 친구들.
어,
짜잔. 보이시나요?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이 의자는 로스베놈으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보이죠? 이거. 잠시만요.
소양 언니? 아니에요. 음, 이수 씨, 잠깐 내 방으로 와요.
우후.
네.
여기는 여기, 여기, 여기도 묻었어요. 엄청 묻었죠?
이수야, 너 어디 아파?
아,
소화 안 돼서 가슴 좀 뻐근하고 요즘 잠을 잘 못 자서 그래요.
어. 잠시만, 제가 갔다 올게요. 어.
왜 잠을 못 자는데? 남자 문제 맞지?
아, 근데 액계가 여기 묻어있어.
아,
묻어있는 거니? 너는?
있잖아.
응, 저기 좀 갔다 올게요, 친구들.
네가 이 남자 저 남자 이렇게 하루 걸러 바꿔서 만난다는 말들이 있어.
미안해요. 음.
사장님께서도 물으시더라고. 아, 물론 말도 안 된다고 얘기를 하긴 했지만 그래도 자꾸 그 말들이 나오니까. 아니 그리고 건강하던 애가 맨날 이렇게 시름시름 아파갖고는 약이나 먹질 않고.
자, 갔다 왔어요. 자, 이제 만져볼게요.
말해봐.
진짜 아무 일도 없어요.
오! 방금! 아, 방금 안 돼!
약 선생님 계시면
지금 카메라가 지금 정신이 없나 봐요. 정신 차려라 좀.
편하게
친구들이 어 죄송해요.
뭐라고 말씀드려야
죄송해요. <laughs> 자, 해볼게요 이제. 자, 이제 실험을 해봐야겠죠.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나오는 게
여기 안에 보이시죠?
좀 이상해요.
안에
자고 일어나면 모습이 바뀌어요.
안에 여기 채워보도록 할게요.
전혀 다른 사람.
근데 여기 안 갖고 놀아봤는데 어, 저 여기는 안 차더라고요.
정말 이상해요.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저 선생님 말씀 제가 녹음 좀 해도 될까요? 요즘 뭘 자꾸 까먹어서요.
애게 애게 중요한 건 뭐야?
물론이죠.
옷에 붙인 거나 머리에 붙이거나 커튼에 붙이면 다 안 되죠. 뭐 휴대폰
잠깐! 가그린은 색소가 들어있지 않습니다. 살을 색소 없이 건강하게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클린. 그래서 나는 가그린을 씁니다. 아, 이상형이야? 음, 뭐 없어? 빤지!
엔지.
오빠는 뭐 없어? 업데이트. 얍!
야, 형. 가자! 야, 안 힘들어. 너 밥 안 먹은 거야?
들어가게 해볼게요, 제가.
대한민국
이거 봐봐요. <laughs> 죄송. 웃기다, 너무.
실적, 한도, 횟수.
너무 웃기다. 이렇게 해서 귀엽귀엽.
아무런 조건도 없어서 말할 게 없는 카드. 누구겠어? 조건 없이 할인, 조건 없이 적립.
이렇게 보고, 예, 봐봐요.
현대카드 제로 시리즈.
좀 튀어나와 있죠? 어, 나왔으면 반만 떼어주고.
같이 있으니까 좋다. 아무 생각도 안 들고. 너무 좀 힘들었는데. 계속 오늘 같으면 좋겠다. 너도 지금 모습 그대로.
쭉. 음, 음.
나도 지금 이대로.
이수야,
근데 뭐라 그랬어요? 이거는 조심해야 된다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저는 조심을 안 했네요.
우리 결혼할까?
아, 얘를 넣을 수 있는 방법은 있어요. 어, 왜 이렇게 묻지? 이렇게 묻은 느낌이 뭐죠? 자, 연필로 그려줄게요.
농담이야.
이렇게 놓고 얘를 이렇게 고 아닌가 지우개로 눌러주세요.
이번엔 괜찮지?
이거 봐봐요. 색깔. 보이시죠? 어?
결혼이라는 거.
나 너무 많은데.
아니, 내 섣부른 욕심이었던 걸까.
우후. 안 들어가네요. 안 들어가겠죠.
차 좀 잠깐 세워봐봐.
근데 조심해야 돼요.
응?
으, 이렇게. 으! 네, 음악도 안 해요? <laughs> 잠시만요. 잠시만요.
결혼하려면 생각해야 될 게 한두 개가 아니잖아.
엄마,
그런 것도 생각은 해봤어?
목욕 다 했어? 응. 아니에요. 동생이 들으면 안 와요.
가족들한테도 어떻게 소개해야 될지
저희 엄마랑 목소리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것도 생각해봐야 되고.
이수야,
그리고 짜잔 이렇게 하고 둘, 셋!
나,
오! 오!
너 나랑 같이 있다가 새벽에 그렇게 가버리고 나면 계속 생각해.
짜잔. 하나, 둘, 셋. 짜잔. 응, 손에 묻었네?
평생 같이 있고 싶다고.
엄마, 액괴를 장판에 떨어뜨렸는데 액괴가 얘는 아, 안 묻더라고.
너는 왜 계속 내 생각만 해? 너도 니네 집
어디다
우와!
정리하는데 시간
달겠는데?
이 장판에.
걸리잖아.
근데 아, 그,
지금도 아버지 나가 걸리고
봐봐, 어디에 달겠어?
여기에다 떨궜는데
시골집에 발치수재고.
일어나봐, 일어나봐.
나도 그래.
안 묻혔어.
응.
안 묻어.
내가 아무리 낯선 모습으로 변해도 그게 다 똑같은 너라는 거, 그거 그거 받아들이려면 시간이 걸리는 일이야.
다행이지? 어머, 잠시만, 죄송해요.
아직 나도 그런데 내 주변 사람들은 어떡해?
오, 됐다.
내 가족들은 어떡해?
뭐지?
너가 널 어떻게 증명해?
뭐지?
이수 말이 타올랐다.
모찌 모찌? 모찌 모찌.
그래서
됐다.
더 화가 났다.
확신을 갖고 시작해도 어려운 게 결혼이래.
우와,
근데 내 생각 조금도 안 하고 무턱대고 결혼하자는 거랑 내가 무슨 확신을 갖고 결혼을 해?
너무 묻었어. 오, 대박. 대박, 대박! 어, 죄송해요. 너무 난리를 쳤어요, 제가. 너무 난리를 쳤네요.
그리고 나 엄청 바뀐단 말이야.
죄송해요. 어, 왜 이렇게 날아가냐? 얘는 이렇게 날아가네.
넌 나한테 시간을 줄 수 있는데?
너무 날아가네요? 그럼 다 제가 다음 시간 만나도록 할게요.
진짜 괜찮아.
잠시만요. 그리고 액괴를 이렇게 넣어야 돼요. 중요. 어머! 어, 너무 무섭게 나온다.
나 좀 봐봐.
너무, 너무 심하게 나온 거 아니야? <laughs> 네, 그리고 제가 이거 오늘 많이 만져봤어요.
둘이 같은 마음인 것 같은.
그리고 오늘 안에 다 만져봤네요.
어쩌면 마주보며 서로 다른 사랑을 하고 있었는지도.
오, 못할 줄 알았는데 다 만져봤네요. 음흠.
환자분은 그분
이히히히 호호. 짜잔.
알아보실 수가 있네요.
칼라 액체괴물 한 번 더.
자,
나 먼저 알아보면
되게 무섭게 나오지 않나? 응.
말없이 제 손을 잡으면 그게 자긴 줄 알라고.
또 이만큼 있었죠? 봐봐요. 저는 거짓말 안 쳐요. 여기까지 있어.
재현 선생님,
여기까지 있었죠? 그죠? 여기까지 있었죠?
그 사람이 제 손을 잡을 때 쳐다보면 모르는 사람이었어요.
여기까지 있었죠? 그죠?
저를 보고 웃고 있어요.
와, 진짜.
그래도 너무 늦어요.
<laughs> 뭐 이렇게, 이렇게 무서운. 다 이 탄으로 돌아올게요, 다음에는. 이 탄으로 돌아올 시간.
익숙해지려면 너무 짧아요.
어머, 잠시만.
최근 특별히 스트레스를 받는 일은 없나요? 그 사람이 저를 만지면
이렇게가 이렇게 있는지 몰랐나? 얘는 이렇게, 장, 얘는 여기.
사람이 맞다, 사람이 맞다 생각하고 봐요.
<laughs> 자, 친구들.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 이 탄으로 만나도록 해요.
잘 모르겠어요.
친구들, 친구들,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해요.
분명히 사람이 웃기라고
친구들, 안녕.
더 마음이 보여요.